연습이 아침까지 해서 저절로 저희랑 이렇게 같이
<laughs>
아, 같이 보셨구나.
보게 됐어요.
네, 남은 경기도 꼭 유키스로 하나 되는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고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응원을 즐기는 유키스만의 방법이 있을까요?
네, 저희 멤버들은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요.
네.
경기를 볼 때는 꼭 그 치킨이랑 콜라를 빼놓을 수 없어요.
우와.
네.
아.
여러분들이랑 응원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요. 유키스가 추천하고 싶은 골 세레머니 한번 보여주세요.
자, 그리고 우리 막내 준 씨가 자, 한번 보여주시죠.
보여주세요.
보여주세요.
슈즈! 어? 아이.
<laughs> 네, 엔돌핀 넘치는 U-KISS 여러분의 무대 곧 만나볼 수 있고요. 저희는 응원을 이어가야죠.
네, 월드컵에는 태극전사들이 있다면 K-팝에는 이분들이 있습니다.
한국을 대표하는 디바 박정현, 백지영 씨의 격이 다른 무대 만나볼게요.
더쇼 플레이!